전주천 만경강 합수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이쪽에 보이는 강은 전주천이고요. 이렇게 지금 쭉 따라 내려오고 있는 강은 만경강이에요. 이곳에서 전주천하고 만경강이 합쳐져서 삼례, 익산, 군산을 지나서 서해로 가게 될 거예요. 저는 만경강을 따라서 라이딩 해볼게요. 순대국밥하고 돼지머리국밥 중에서 뭐가 더 좋아요?
순대국, 순대국밥도 많이 찾고 돼지머리도 잘 찾고.
네. 그럼 돼지머리국밥으로 주세요. 순대국 뺨. 소주를 부를 맛이에요. 소주를 먹. 소주 먹고 싶다. 짠. 집으로 갑시다. 다섯 시 한 반 좀 넘었어요. 서둘러 가야겠어요. 해지기 전에.
다 왔습니다. 집에 올 때는 순식간에 버렸네. 아, 한 오십 킬로미터 탄 것 같아요.